십칠 번 이 역행렬의 모든 원소의 합을 찾으래지. 근데 우리가 항상 어떤 행렬의 모든 성분의 합을 찾으라 그러면 요 A라는 행렬, 이 A라는 행렬의 모든 성분의 합이 궁금하면 일일일 같은 걸 곱해보는 거야. 만약에 얘가 삼 곱하기 삼 행렬이었다면 일일일을 곱하는 거고 사 곱하기 사 행렬이었다면 일일일일 뭐 이런 거 곱해주는 거지. 근데 이제 그렇게 곱해서 나온 결과가 A, B, C라고 치면 항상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해준 결과가 A의 모든 성분들의 합이 되는 거야. 자, 그래서 이 논리를 기억을 해서 지금 찾으라고 하는 게 요 행렬 자체를 A라고 한다면 A 역행렬의 모든 성분들의 합을 찾으라는 거지. 근데 뭐가 됐든지 간에 모든 성분들의 합을 찾으라고 그러면 여기에다가 일일일을 곱하는 거라고. 그러면 뭔지 모르겠지만 X, Y, Z 같은 게 나오겠지. 그럼 내가 이 문제를 풀기 위한 목적은 뭐가 되는 거냐면 지금부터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뭘까요를 찾는 거야. 근데 우리가 역행렬 문제에서 이런 아이디어를 떠올리게 되면 어떤 행동을 취할 수 있냐면 양변에 A라는 행렬을 곱했을 때 어, 자기 자신과 역행렬을 곱하게 되면 사라지니까 A라는 행렬에 X, Y, Z를 곱해서 일일일이 나오도록 하는 그러한 X, Y, Z를 찾으라는 거랑 같은 말인 문제로 바뀌게 되는 건데, 저기서 저 A의 정체가 주어져 있으니 일, 삼, 마이너스 일, 영, 일, 영, 마이너스 일, 이, 이. 자, 여기에 X, Y, Z를 해서 일일일이 되는 그 X, Y, Z를 찾는 거야. 그러면 두 번째 행에 마이너스 이 배를 해서 세 번째 행에다 더하면 영이고 마이너스 일. 두 번째 행에 마이너스 삼 배를 해서 세 번째 행에다 더하면 영이고 마이너스 이. 이제 마지막, 마지막으로 세 번째 행을 첫 번째 행을 세 번째 행에다 더하면 영이고 일이고 첫 번째 행을 세 번째 행에다 더한 거니까 마이너스 삼이 되어서 어, 원래 이제 여기서 끝내려고 그랬는데 그냥 진짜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하면 세 번째 행을 두 번째 행에다 첫 번째 행에다 더해. 아, 근데 이거 바로 나왔을 수도 있는데 음, 아니 뭐 그냥 계산 여기까지 했으니까 세 번째 행을 첫 번째 행에다 더하면 영이고 마이너스 오인 거지. 그래서 x의 값은 오고 y의 값은 일이고 z의 값은 마이너스 삼인 건데, 이런 걸 다 더하는 게 내가 이 문제를 풀기 위한 목적이었으니 다 더하게 되면 삼. 어? 아, 이거 x가 마이너스 오가 아니라 마이너스 오야. 마이너스 오. 여기 마이너스 오라고 써놓고서. 그럼 이거 다 더하게 되면 마이너스 칠. 그래서 정답이 어? 아, 이거 정답이 없음이네. 없음. 그래서 십칠 번에 오 번이야.